자, 그럼 이제 시그마 두 칸 차이야. 맞지? 두 번째 두 칸 차이. 두 칸 차이는 방금 적긴 적었었지? 자, 우리는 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의 k에서 a의 k 플러스 2를 빼는 거지. 자, 그럼 그 결과치는 우리가 뭐가 나온다고? a1 더하기 a2 마이너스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플러스 2라고. 맞지? 자, 아까 어떻게 정리했냐면 우리 뭐 얘는 두 개씩 나올 건데 앞에서 두 개, 뒤에서 두 개 나올 거라고. 맞지? 그럼 원리는 똑같아. 큰 큰 작작. 큰 거에 큰 거 놓고 작은 거에 작은 거 넣으면 돼. 맞지? 그래서 작은 거에 두 개 넣고 큰 거에 두 개 넣으면 돼. 앞에서 두 개, 뒤에서 두 개. 맞지? 자, 그럼 이게 왜 그런지 한번 보자고. 자, 우리는 시그마, 맞지? 옆에 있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-ak 플러스 2를 직접적으로 한번 k는 1씩 한번 넣어보면 a1 마이너스 a3, 그 다음에 a2 마이너스 a4, 그 다음에 a3 마이너스 a5가 되겠지. 뭐 한 더 적을까? a4 마이너스 a에 6 쭉 가겠지. 자, 맨 마지막 항은 an 마이너스 an 플러스 2가 될 거고, 요 앞에 항을 한번 적어보면 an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n 플러스 1이 될 거야. 되지? 자, 이렇게 항들이 주어져 있을 건데, 자, 우리가 뭐 같은 항을 좀 없애버리면 되지. 왜? 다 더하니까. 자, 이 항들을 다 더해버리면, 맞지? 이 항들을 다 더해버리면 같은 항이 사라질 거 아니야? 같은 항이 어떻게 사라지냐면 지금 보면은 우리가 A3랑 A3 두 칸 건너뛰고 사라지지. A4, A4, 맞지? A5, A5, 맞지? 그 다음 A6, A6 이렇게 사라질 거 아니야. 그럼 같은 방법으로 두 칸 건너뛰어서, 맞지? 어디? AN-1 사라질 거고 AN은 사라지겠지. 그럼 남는 건 어디가 남냐면 왼쪽 위에 두 개, 오른쪽 아래 두 개가 남는다고. 맞지? 자, 그래서 우린 이 식을 정리해 버리면 두 개씩 남아 있는 거는 A1 더하기 A2에서 AN 플러스 1과 AN 플러스 2를 빼버리는 이 값이 남는다라는 거지. 됐나? 자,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는 이거를 가로로 한번 다시 적어보면, 맞지? 가로로 한번 적어보면 우리 뭐 A1 마이너스 A3 더하기 A2 마이너스 A4 더하기 A3 마이너스 A4, A5에다가 더하기 얼마? A4 마이너스 A6까지 쭉 가고 AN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N 플러스 1, 그 다음 얼마? AN 마이너스 AN 플러스 2까지 정리된다고. 이제 같은 걸 조금 없애보면 어떻게 사라지냐면 맞지? 우리가 A3, A3 사라지고 A4, A4 사라지고 A5, A5 사라지고 A6 사라지겠지. 자, 그럼 어디? 얘 남아있는 게 A1과 A2지. 자, 그래서 우리는 앞에서도 똑같아. 우리는 어떻게 기억한다고? 가운데 기준으로 좌우 대칭으로 남는다고. 맞지? 지금 보면은 오른쪽 아래 왼쪽이 이렇게 대칭으로 남아있지. 그래서 어디? 지금 왼쪽 위에서 하나, 세 번째 남아있지. 그럼 오른쪽 아래에서도 어디? 대칭으로 하나, 세 번째 남아있을 거라고. 결과적으로. 왜? 지금 사라지는 게 어디? AN과 AN이 사라질 거고 AN-1과 AN- 사라지겠지. 남는 거는 얘와 얘가 남겠지. 되지? 따라서 앞에 원칙이랑 똑같아. 우리는 사라지는 걸 생각할 때 어떻게 사라진다고? 가로로 적었을 때는 가운데 기준 뭐 좌우 대칭으로 사라진다라는 거지. 맞지? 따라서 뭐 앞에서 한 칸, 세 칸짜리였으면 뒤에서도 한 칸, 세 칸짜리로 남는다라는 거야. 되지? 자, 그럼 이 원리에 의해서 위치가 바뀌어도 똑같다라는 거야. 자, 우리는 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얼마? ak 플러스 2 마이너스 ak로 위치를 바꾸더라도 여전히 이 원칙은 똑같다라는 거지. 됐나? 한번 적어보면 우리는 ak 플러스 2 마이너스 ak라고 하는 거. 자, 얼마? a3 마이너스 a1 더하기 a4 마이너스 a2 더하기 a5 마이너스 a3 쭉 가겠지? 맞지? 자, 그 다음 얼마? 얘는 a의 얼마? 여기 밑에 적을까? a의 n 플러스 1 마이너스 a의 an 마이너스 1에다가 an 플러스 2 마이너스 an이 되겠지. 맞지? 자, 그럼 사라지는 걸 이제 적어보면, 정리해보면 어디? 여기 있는 A3와 A3, A4와 A4, A5와 A5가 사라지겠지. 맞지? 여전히 뭐 앞에서 두 번째, 네 번째가 살아남겠지. 아마 그러면 두 번째, 네 번째니까 두 번째, 네 번째가 살아남지 않을까? 왜? AN과 AN, AN-1과 AN-1이 사라질 거니까. 남아있는 걸 보면 A1과 A2, AN 플러스 1과 AN 플러스 2가 남지. 그래서 이 식을 이제 정리를 해보면, 남아있는 i를 정리를 해보면 우리는 얼마? 여기서 남아있는 거 정리를 해보면 우리는 어디? A의 n 플러스 1 더하기 A의 n 플러스 2에서 A1 마이너스 A2가 들어간다라는 거야. 자, 그럼 우리가 아까 했던 원칙이지. 어디 큰 큰 작작. 큰 거에 큰 거 넣고 작은 거에 작은 거 넣을 건데 지금 두 칸 차이니까 두 개씩. 어디? 두 개씩. n 플러스 2, n 플러스 1, n 플러스 1, n 플러스 1 두 개 넣었고 1, 2 두 개 넣었지. A1, A2 이렇게 두 개 넣었다. 됐나? 그래서 한 칸 차이, 두 칸 차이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. 됐지?